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정말 바쁜 하루였어요. 어떻게 바빴냐고요? 자, 운전하고 가는데 <laughs> 4차선 도로인가? 그랬을 것 같아요. 4차선 도로에서 제가 2차선 도로 2차선에서 직진 가요. 파란불인데 저 앞에 차가 한 대가 안 가고 앞으로 안 가고 파란불인데 계속 서 있는 거예요. 이거 왜 이래, 왜 이래, 저 차 왜 이러지? 옆에 막 슉슉 가고 있어. 그래 빵, 제가 빵빵 잘 안 눌러요. 빵빵빵 눌렀어요. 정말 오랜만에 거의 한 5년, 거의 10년 한 그 정도 될 거예요. 저 운전하면서 크락션을 잘 안 누르니까 자신 있게 빵빵빵 눌렀어요. 제발 가라고. 직진인데 왜 안 가냐고. 그 계속 서 있는 거예요. 황당스러운 거예요. 딱 섰죠. 그 옆에 차가죠. 아씨, 야, 이거 안 되겠네 하면서 내가 옆으로 차를 돌렸죠. 돌려서 차선을 바꿔갔죠. 가면서 뚝 봤는데 그 자리가 좌회전 차선 자리고 직진 차선이 아니었던 거예요. 와, 참 맹꽁 맹맹맹. <laughs> 자, 그리고 또 어떻게 차를 <laughs> 댔어요. 막 머리에 정신이 없는 거예요. 예, 머리에서 딴 생각들을 막 하고 움직이니까 사람들 만나고 막 급하게. 그런데 차를 세워놨어요. 들어갔다가 일보 나오는데 차가 없는 거야. 내 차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하면서 그 차에 있죠? 누르는 거 <laughs> 눌러도 소리는 안 나고 아무것도 안 나요. 아니, 딴 생각하다 보니까 차를 저 멀리 세운 줄 알고 끝까지 걸어갔는데 다리는 아픈데 한참 생각하니까 아, 어디에 세웠는지 이제서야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차를 다시 찾았습니다. 차! <laughs> 오늘 즐거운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 예, 화이팅하고, 예, 남은 시간도 재밌게 즐겁게 하루 마무리 잘하세요. <laughs>